어, 여기는 이제 모텔인데요. 지금 수도 요금이 한 달에 천만 원 넘게 나온답니다. 천만 원. 그래, 몇 톤인지는 모르겠고, 하여튼 요금이 천만 원 넘게 나와가지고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지금 밸브 잠가놨는데요. 밸브를 열면요, 저기서 고 하고 소리가 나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누수 지점입니다. 그래서 이거 파갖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제가, 어, 탐지기도 없이, 어, 이 귀 탐지기로, 저의 귀 탐지기로 이거 누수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 바닥을 깨니까 엄청나게 물이 솟아오르네요. 이게 이 정도가 한 달에 천만 원 넘게 나오는, 어, 그런 수도 누수입니다. 와, 억수로 세네. 어, 지금 저 밑에 골조, 이게 지금 바닥이 기초 골조거든요. 골조 밑에 새는데요. 지금 바닥이 골조가 한 오백, 육백 기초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브레이커로 깨갖고, 어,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제가 이제 큰 브레이커를 사용해 가지고 이 한 오십 전 공구리 됩니다. 오십 전 공구리. 이 두꺼운 걸, 어, 깨 가지고 철근도 잘라내고요. 그래서 겨우겨우 파냈습니다. 파내니까 지금 파이프가, 어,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인데요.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가 여기 보면 쭉 늘어났지요. 왜 이렇게 늘어났냐면은 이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가 이제 이게 메인 수도인데요. 땅이 침하가 되면서 이렇게 쭉 늘어났습니다. 파이프가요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늘어나면서 누수가 생겼거든요. 지금 물 털면요, 엄청나게 물이 많이 셉니다. 예, 그래 일부러 안 털랍니다. 예, 이게 이제, 어, 천 톤이나 나온 그런 누수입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 엑셀 부속하고 그 다음에, 어, 주름관 부속으로 연결했습니다. 이거 엑셀 파이프로 연결하기가 너무가 힘이, 힘이 드니까 엑셀 파이프로 연결하기 힘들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주름관으로 연결했거든요. 그래서 여 이제 여, 어, 흙 덮고 이제 시멘트 마감 안 하려고 합니다. 다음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, 어, 최종적으로 어려, 오늘 어려웠던, 어, 굉장히 어려웠던 누수공사, 어, 귀로, 어, 저의 귀로, 어, 탐지기도 없이 잡았지만 이 공구리가 너무 두꺼워 가지고요, 고치는데 시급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천만 원이 넘게 나온 수도누수 완벽하게 해결하고 갑니다.